셋을 보고 있자니 이런 말이 떠오르네. 우린 국민연금과 함께할 때 무서울 게 없는 연금이었다.
인생의 반환점에서 우린 너무 노후 준비가 안 돼 있어. 자, 이렇게 있을 순 없어. 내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정말 와, 내가 진짜 불안해서 그래. 더 긴 말 안 해. 그냥 연금은 주는 걸로 합시다.
연금? 와, 진짜 뭐라는 거야, 얘가.
아, 연금 줘, 연금! 우리 헤어지자.
왜 또?
너 나중에 고갈되면 못 받는데 나 돈 벌 거야. 주식 투자 이런 걸로.
비록 지금은 미래가 불확실해 보이지만 난 미래가 밝잖아? 국가가 보장해주는 제도인걸?
가장 힘들었던 순간 국민연금이 함께였다. 연금 나와라 뚝딱 스물둘.
실직은 내가 했는데 왜 니들이 난리야?
그냥 다 왔지.
아, 그래. 실업급여도 있는데 뭐가 문제야. 짠하자, 짠.
짠! 짠!
그게 뭔데?
야, 넌 그것도 모르냐? 실업기간, 구직급여 수급자, 국민연금 보험료 칠십오 퍼센트 지원.
가장 힘들었던 순간 국민연금이 함께였다. 연금 나와라 뚝딱 스물둘.
근데 운전은...
운전? 너랑 이따 가지 뭐.
니 뭐 재밌는 일 있나?
아니? 없는데? 나 뭐 하냐?
육십오 세부터 평생 지급 보장!
가장 힘들었던 순간 국민연금이 함께였다. 연금 나와라 뚝딱 스물둘.
노후 대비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에요.
두려워하지 마. 자, 매달 꼬박꼬박 국민연금만 납부하지? 그럼 이제 끝났지 뭐. 특별히 바보짓만 안 하면 되는 거야.
무섭니? 국민연금 못 받을까봐?
네? 에이, 저 국민연금 믿어요. 신뢰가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평생 지급에 물가 상승률까지 반영해준다고 하는데 그냥 연금을 내는 걸로 합시다.
아, 좋아. 이제야 말이 좀 통하네.
사람들은 우리 보고 좋을 때다 그러는데 애매하게 뭐가 없어.
없긴 뭐가 없어! 우리에겐
국민연금이 함께하는데!